자, 이론 산소량이라 하면은 연료를 산화시키기 위해서, 연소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이론적인 최소 산소량이 되는데요. 질량 계산식은요, 1kg을 연소시킬 때 필요한 산소의 킬로그램 수를 계산하는 거예요. 자, 여기 킬로그램 다시 킬로그램 되어 있죠? 요거는 연료 1kg당 산소 몇 킬로그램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체적 계산식에서는 뭐라고 되어 있을까요? 1kg을 연소시킬 때 필요한 세제곱미터 per 킬로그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노멀 세제곱미터 할 때 이 N은요, 그냥 표준 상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세제곱미터와 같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표준 상태에서의 부피인데 얼마당? 연료 1kg당이기 때문에 세제곱미터 per 킬로그램이라는 단위를 쓰게 됩니다. 자, 이 질량 계산식은요, 암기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연소 반응식 공부를 했죠. 연소 반응식을 공부한 이유는요, 거기서 이 앞 연료 자체에는요, 쓰인 모든 원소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연료 안에는요, 한 가지만 들어있는 게 아니죠. C, H, O, S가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의 질량 비율에 따라서 필요한 산소의 양이 달라지게 돼요. 앞에서 공부했던 거 써먹어 볼 겁니다. 자, 요식 자체는 여러분들 암기하셔야 됩니다. 왜 그런지 간단하게만 설명해 드릴게요. 연료 안에 탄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탄소가 포함되어 있으면 이 연료를 연소시키기 위해서 산소가 필요하겠죠. CO2가 될 겁니다. 그 다음 H가 포함되어 있으면요, 일반적으로 이제 H2라고 쓸게요. H2가 포함되어 있으면은 2분의 1 O2가 필요하고요. H2O가 생성이 됩니다. 자, 그 다음 황이 있으면요, 황은 산소와 1대1로 만나가지고 SO2, 이산화황을 생성을 합니다. 자, 우리 앞에서 배웠던 연소 반응식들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 황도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로부터 각각의 이 원소들의 양에 대해서 산소가 얼마만큼 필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탄소는 1대1의 비율로 반응을 하기 때문에 질량에 대해서 계산하기 위해선 질량으로 나눠주시기만 하면 돼요. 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계수 산출법입니다. 필요한 산소의 질량 나누기 각 원소의 질량을 해주시면 됩니다. 산소 O2는요, 분자량 32가 되겠습니다. 이 32를 탄소의 질량은요 12입니다. 원자량 12로 나누어졌을 때 2.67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이건 무슨 말이에요? 아, 탄소 탄소의 양이 1이라고 했을 때 아, 이것에 필요한 산소의 양은 2.67이구나. 자, 그래서 2.67에다가 연료 1kg 속에 이 탄소가 얼마만큼 있는지 질량 비율을 곱해주면은 전체 탄소가 이만큼 있을 때 산소가 얼마만큼 필요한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수소도 여기 앞에 2분의 1이 붙어있기 때문에 32가 아닌 16이 들어가는 거예요. 32에다가 2분의 1 분자가 산소량이고요. 나누기 분모가 H2이기 때문에 2가 된 거예요. 자, 계산해주면 8이 나옵니다. 황은요, 황 자체가 32의 원자량을 가지고 있고 산소의 분자량이 32이기 때문에 1이 나와요. 자, 그래서 이러한 계수들을 가집니다. 2.67C 그리고 8HS를 S 앞에는 아무도 붙지 않아요. 1이기 때문에 S를 가지는데요. 자, 지금 이게 이해가 잘 안 가셨더라도 지금은 넘어가셔도 괜찮아요. 지금은 이 식을 그냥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문제 풀 때 매번 이 과정 거칠 거 아니고요. 이 공식에다가 대입해서 풀 거예요. 문제에서 연료 1kg 속에 C가 얼마만큼 들어있다 또는 C의 퍼센트가 나와 있다 하면은 그 퍼센트를 여기다가 대입만 해주시면은 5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선생님 방금은 H에 대해서 계산했는데요. 여기 H가 아니고 H 빼기 8분의 5라고 되어 있는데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는데요. 이것은 유효수소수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산소가 연료 속에 이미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산소가 연료 속에 포함이 되어 있다. 근데 연료 속에 H도 있어요. 그럼 얘가 연소하기 전에 이미 반응을 해버립니다. 먼저 반응을 해서 H2O가 생겨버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안에서 반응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산소를 넣어주게 되면은 이때 반응을 이미 해버린 H2O들은요, 얘네들은 연소하지 않겠죠. 그래서 이러한 양들을 고려를 해주는 겁니다. 자, H-8분의 5만큼이 실제 연소에 영향을 주는 수소의 양이더라. 자, 여기 8분의 5가 들어가는 이유는요, 여기에서 이것과 같습니다. 아, 수소 1kg당 산소의 질량이 8kg 필요하기 때문에 8분의 5를 곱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8분의 5를 H양에서 빼주게 되면은 실제로 영향을 주는 수소양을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산소 넣어주기 전에 이 안에서 자기들끼리 먼저 반응해버린 거는 빼주자는 거예요. 얘네는 연소 안 할 테니까요. 자, 아무튼 요 식이 바로 질량에 대해서 계산하는 식이 되겠습니다.